18일 방송된 KBS ETV 연예가 중계 이하 연중에서는 10세 연하의 여의사와 연애 중인 주진모를 언급했다. 최근 주진모는 10세 연하의 여의사와의 열애설에 대해 곧바로 이를 인정하면서 공개 연애를 시작했다. 특히 주진모의 여자친구는 서울대 의대 출신의 가정의학과 전문의 민혜연이다. 민혜연은 의학계의 김태희로 불릴 만큼 지성과 미모를 겸비해 정보 프로그램을 통해 자주 얼굴을 비추고 있다. 주진모와 민혜연은 바쁜 와중에도 낚시 등 취미를 함께하면서 사랑을 키워오고 있다고. 이에 대해 주진모의 소속사 측은 이제 결혼할 나이가 됐으니 자연스러운 거다. 그래서 따로 결혼에 대해서는 저희도 물어보지 못했다고 말했다. 주진모 소속사 화이브라더스 측은 12일 주진모가 의사와 열애 중이다. 서로 알고 지내다가 최근 연인 관계로 발전했다. 현재 알아가는 단계니 예쁘게 봐달라고 밝혔다. 하지만 민혜연 전문의라는 보도에 대해서는 열애 상대는 확인해 줄 수 없다. 일반인인 만큼 관심을 자제해달라며 실명 언급에 대해 조심스러운 입장을 보였다. 앞서 이날 오전 주진모가 미모의 의사와 열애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졌다. 이후 상대가 민혜연 가정의학과 전문의라는 보도가 나오면서 두 사람의 열애에 대한 관심이 더욱 뜨거워졌다. 민혜연 전문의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출신으로 각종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얼굴을 알린 바 있다. MBC 기분 좋은 날, SBS 좋은 아침, SBS 플러스 여자 플러스 2분, 온스타일 바디 액츄얼리, 채널A, 나는 몸신이다 등 건강 관련 프로그램, 뷰티 프로그램 등의 자문으로 출연했다. 특히 민혜연 전문의는 뛰어난 미모와 늘씬한 몸매의 소유자로 의사계 김태희라는 별명도 갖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한편 주진모는 오는 2월 방영 예정인 SBS 수목 드라마 빅이슈로 안방극장에 복귀한다.